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이 오직 믿음으로 사는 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굴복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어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떻게 굴복해야 하는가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사람의 구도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자녀들도 꽤 훌륭합니다. 지역사회에서 좋은 사람으로 평판이 나 있습니다. 술, 담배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합니다. 채식을 실천하고 건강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건강에 관심을 갖다 보니 재림교회를 알게 되고 교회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여자인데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결혼을 하지는 않았고 남자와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에 아이들이 셋이나 있지만 아이들의 아버지가 모두 다릅니다. 자녀들을 잘 돌보지 않기 때문에 자녀 학대로 신고가 되어서 아이들은 위탁기관에 맡겨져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살기 위해서는 지금의 상태로는 안 되고 뭔가 삶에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살기 위해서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수소문 끝에 우리 재림교회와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가정이 좋은 그리스도인, 훌륭한 재림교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성공한 사업가는 자신이 갖고 있는 좋은 평판과 선한 행실이 자칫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데 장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알코올 중독자는 자신의 상태에 대하여 크게 실망하고 낙담하여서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생각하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들은 성공한 사업가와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죄인들로 정죄를 받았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했던 세리와 창기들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감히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 생각하고 희망조차 가지지 못했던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를 받아들였고 가장 충실하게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꽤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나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것을 모두 포기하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공통적으로 이 두 사람에게 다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굴복한 사람들, 즉 스스로를 포기한 사람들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 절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를 포기하고 한 사람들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 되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죄인이 죄를 짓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로마서 육 장 칠 절에 말씀하시는 대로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죽은 자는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 죄인이 죽게 될 수가 있습니까? 다시는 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도록 옛 사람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자신의 의지를 예수님께 굴복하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은 한 번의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은 죄를 포기하려는 대신에 우리 자신을 포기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죄를 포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은 아직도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물교훈 백오십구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무도 자기 스스로 자기의 마음을 비울 수 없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해 주시도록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허락할 뿐이다. 굴복하는 일이 어려운 것은 그것은 우리의 스스로의 어떤 노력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저 날마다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우리는 그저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여, 저는 제 마음을 당신께 드릴 수 없사오니 당신이 제 마음을 취하소서. 제 마음은 당신의 소유물이옵니다. 저는 당신을 위하여 그것을 보존할 수 없사오니 당신이 그것을 깨끗이 보존하옵소서. 비록 제가 연약하고 제 자신이 그리스도와 같지 않을지라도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저를 재창조하사 당신의 사랑이 저의 심령 속을 통하여 흐를 수 있는 순결하고 거룩한 분위기 속으로 저를 이끌어 올리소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 자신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날마다 드리는 것, 굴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인 삶의 중요한 믿음으로 사는 길의 원리임을 오늘도 꼭 기억하시게 되면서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도마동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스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기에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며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주의 은혜를 간구하고 기다리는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또 질병으로 인하여 고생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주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어, 기도해 주시는데요. 교회 영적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영육간의 건강한 그리스도인 삶을 위하여, 특별히 이른 양 우리 장기 결석자들을 위하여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